안녕하세요, 강남북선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그동안 업로드했던 사박장단들이죠. 동살풀이 장단, 별달거리 장단, 휘모리 장단을 기본 장단과 변형 장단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우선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기승전결로 나누어서 기는 판소리나 사물놀이에서 연주되는 기본 장단을 북으로 치는 장단, 승은 십육 음표로 구성되어 있다고 해서 십육 비트라고 하죠. 기본 장단을 십육 음표로 풀어서 치는 장단, 전은 풀어서 치는 장단을 새롭게 전개하는 변형 장단, 마지막 결은 기승전결로 고조된 장단을 쭉 끌어올려서 연주하는 올림 장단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또 저음부와 고음부 파트로 나누어서 이성부로 구분된 악보를 통해 간단한 타악 앙상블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였습니다. 다만 이번 영상에서 마디수를 조금 짧게 구성한 이유는 연주의 흐름을 조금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기승전결에 맞췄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바로 동살풀이 장단이죠. 덩, 덩, 하이, 쿵, 쿵, 따, 따, 더더덩, 더더덩, 쿵, 쿵, 따, 따를 기본으로 해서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